흔히들 공정거래법을 스포츠 경기의 페어플레이 정신으로, 공정거래위원회는 경기의 심판으로 비유합니다. 경기의 규칙을 제대로 모르는 선수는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같이 시장에서 활동하는 기업인들은 공정거래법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무한경쟁 시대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전문 변호사를 만나다 리포터 유지혜입니다. 우리나라의 공정거래법은 시장에서의 경쟁을 보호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기업의 입장에서는 자사가 참여하고 있는 시장의 공정거래법에 대한 숙지가 필요한데요. 정당한 경쟁을 통해 경쟁의 선두에 서야만 기업이 계속 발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세계법무법인의 공정거래법 전문 오진환 변호사님과 말씀 나눠봅니다.
네, 오진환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말씀에 앞서 변호사님에 대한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법원에서 부장판사까지 근무하면서 상대적으로 조세소송이나 일반 행정소송 분야의 업무를 많이 담당하였고, 법대 대학원에서 공정거래법을 전공해서 석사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변호사로 10여 년간 일하면서는 3년간 공정거래위원회 비상임위원을 역임하였고, 중앙행정심판위원회 비상임위원으로 지금까지 5년째 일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행정소송이나 공정거래법 분야에서는 상당 부분 이론과 실무를 겸비하였다고 자부할 수 있고, 이 분야에서 경험과 지식을 배가하기 위해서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2006년부터 3년간 공정거래위원회 비상임위원을 맡으셨습니다. 2009년에는 공정거래의 날에 훈장도 받으셨는데요. 공정거래 분야가 타 분야와 다른 점은 무엇입니까?
네, 공정거래법은 전통적인 시민법에 대비되는 현대법의 한 분야로서 시장의 지배와 과도한 경제력의 집중 및 남용을 방지하고 부당한 공동행위와 불공정 거래행위를 규제해서 자유로운 경쟁을 촉진함으로써 궁극적으로 소비자를 보호함은 물론 국민경제의 균형 있는 발전 도모를 목적으로 제정된 것입니다. 따라서 공정거래 분야는 공정거래법의 특유한 이념과 지도 원리 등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다양한 관련 법령에 대한 숙지를 요구하고, 나아가 많은 경우 국민경제에 직결되기 때문에 경제학적 분석까지 필요로 합니다.
네, 기억에 남은 소송 사례가 있으신가요?
최근 들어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마이크로소프트사 등 다국적 기업에 대한 경쟁법 집행을 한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만, 제가 공정거래위원으로 일할 때 컴퓨터 제품 회사인 인텔사의 공정거래법 위반 사건에 대해서 밤늦게까지 법적 쟁점에 대한 기업들 간의 공방과 기업들의 항변을 듣는 등 장시간의 심의 끝에 결론을 내렸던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그 외에도 국내 재벌 기업들이 관련되어 거액의 과징금이 부과된 공정거래법 위반 사건이 많았습니다. 공정거래 분야는 분쟁 사례마다 법리적인 쟁점이 다르고 기업들 간의 상호 공방도 매우 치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 분야에 대한 다양한 경험과 해당 산업에 대한 지식을 갖추지 않으면 속 시원한 해결책을 제시할 수 없어서 위원으로 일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공정거래법은 독과점 폐해를 규제하고 사업자 간의 자유롭고 공정한 경쟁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 도입되었습니다. 경쟁법이니만큼 관련 법률도 매우 다양할 것 같은데요.
네, 공정거래법은 크게 사업자들 간의 경쟁력 촉진을 위한 여건 조성에 대한 규제, 즉 시장 구조 개선을 위한 규제와 사업자들이 시장에서 불공정한 거래 행위나 경쟁 제한 행위를 벗어나는 경우 등을 가르는 거래 형태의 개선을 위한 규제로 대별되는데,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이라는 기본법 외에 표시광고, 방문 판매, 전자상거래, 할부거래, 하도급 거래 등 각 분야별로 많은 특별법이 존재합니다. 한편 공정거래법은 법률에서 원칙적인 규정을 한 후에 많은 부분 세부사항을 하위 법령에 위임하고 있어서 1980년도에 공정거래법이 도입된 이후 지금까지 수많은 고시 규칙 등 행정규칙이 제정되었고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맞춰서 계속하여 개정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공정거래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다양한 법령을 숙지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기업의 업무 수행과 관련된 공정거래법의 쟁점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공정거래법은 다양한 분야를 규제하고 있습니다만 기업 업무와 가장 직결되는 것은 아무래도 경쟁업자와의 협력관계에 따른 부당한 공동행위, 소위 담합과 사업자단체 금지행위, 그리고 경쟁업자와의 경쟁관계에 따른 시장 지배적 지위 남용행위와 불공정 거래행위 등이 있습니다. 사실상 민형사나 행정상의 규제로 인하여 기업에 미치는 영향이 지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대기업과 중소기업과의 상생과 관련하여 하도급 거래나 가맹사업 거래 등도 종종 문제가 되고 있고, 그 외에도 계열회사와의 관계나 회사의 투자 활동 등과 관련된 법 등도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공정거래법을 위반한 기업은 어떠한 절차를 통해 사건을 해결해 나가야 할까요?
기업들로서는 공정거래법을 평소 충분히 숙지해서 위반 행위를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이를 사전에 예방하지 못한 기업은 법적인 정보와 기업의 특성, 또한 경제이론 이 세 가지 모두를 체계적으로 종합할 수 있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대처함으로써 절차상으로, 내용상으로 억울함이 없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빠른 대처만이 살 길이 아니라 빠르고 적절한 대처를 할 수 있는 전문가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최근 카르텔에 관한 분쟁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의 경우에는 카르텔을 범죄 중에서도 중죄로 인식하고 있습니다만, 요즘 국제적으로도 문제가 되고 있는 사례가 많기 때문에 카르텔 예방은 진정한 글로벌 기업이 되기 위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가 그간 국제 카르텔 가담 혐의로 외국에 납부한 벌금액만 1조 7천억 원에 달하고 있고, 해당 기업은 경영상 심각한 손실을 초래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은 어떠한 경쟁사 임직원과의 회합도 카르텔의 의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과 그 책임에 대하여 확실히 알아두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에 대한 기업들의 인식이 부족하였던 것이 사실입니다. 제재가 시작되면 엄청난 액수의 과징금 외에 민사 손해배상 소송, 개인에 대한 징역형 등 그 피해가 속수무책으로 늘어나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담합행위 의심이 가는 행위를 하기 전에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 위법성 여부부터 판단한 것이 현명합니다. 담합으로 인해 순간적으로 늘어난 이익보다 카르텔 적발 시에 지불해야 할 비용이 훨씬 더 크기 때문입니다.
네, 행정소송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계신데요. 일반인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행정소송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또 문제에 봉착했을 때 어떠한 대처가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도움 말씀 설명 부탁드립니다.
전통적인 행정소송으로는 국가 또는 지방행정기관과의 관계에서 법정 분쟁이 발생하였을 때, 즉 건축 허가 등과 같은 각종 인허가나 영업정지 등 제재 처분에 관련하여 행정청을 상대로 행정심판이나 소송을 제기할 수 있고, 조세 부과처분에 대해서 세무서를 상대로 국제심판이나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만, 요즘에는 공법인 예컨대 재건축, 재개발 사업 등과 관련하여 주택정비사업조합 등을 상대로 한 행정소송도 많이 늘고 있습니다. 재건축, 재개발 사업 등과 관련한 행정소송과 같이 새롭게 부각된 특수한 형태의 경우에 법률 전문가가 아니면 이를 수행하는 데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주의를 요합니다. 행정법은 개인의 권리 수호나 이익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행정소송의 사안이 될 수 있음에도 정보나 지식이 부족으로 정당한 권리 행사를 하지 못하는 이들이 매우 많습니다. 부당한 처분으로 인하여 개인이나 기업이 불합리한 상황에 놓였다는 판단이 서게 되면 전문가를 통해 관련 법령을 기준으로 증거를 확보하고 법적 쟁송을 진행해 나가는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최근 조세 관련 행정소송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조세법 하면 일반인들에게는 매우 어렵게 느껴집니다.
네, 세금은 어떤 특정 분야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이들이 불만 없이 세금을 내려면 제대로 된 세금 정책과 규정이 필수 요소입니다.
세금 문제는 원래 분야별로 상당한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한 데다가 사회가 발전해 가면서 과세 대상과 원칙이 급변하기 때문에 조세법도 이에 상응하여 매년 변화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조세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평소 이에 관한 기본적인 지식을 터득함은 물론 구체적인 문제가 발생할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현명하게 처리함이 매우 중요합니다. 결국 조세에 관련된 행정기관의 처분에 불만이 있다면 사전 지식을 습득하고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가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오늘 공정거래법과 행정소송에 대해 도움이 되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전 세계적으로 공정거래법 관련 규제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기업은 지금부터라도 공정거래법의 중요성을 깨달아 정당한 경쟁시장의 반열에 들어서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저는 평소 공정거래법의 실무와 이론에 관심을 가져온 한 법률가로서 국민과 기업들에게 공정거래 분야의 중요성을 알리고 효과적으로 분쟁을 해결해 드리기 위한 일에 일조하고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한마디 덧붙인다면 지금까지 공정거래법과 관련하여 주로 기업들의 측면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일반 국민이나 소비자들의 입장에서도 공정거래법의 의미와 내용을 이해하신다면 전통적인 사법기관인 법원이나 검찰에서 해결할 수 없는 공정거래법 고유의 영역이 있으므로 평소 이에 관한 법적 분쟁이 발생할 경우 전문가 조력을 받아가면서 공정거래위원회의 문을 두드리신다면 훌륭한 해결 방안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현재는 잘 몰라서라는 임기응변의 자세가 통하지 않는 세상입니다. 오늘 만나뵌 오진환 변호사님의 진지한 얼굴에서 공정거래 분야와 행정소송 분야의 바른 앞날을 예견해 볼 수 있었는데요. 수많은 기업과 개인의 이익을 위해 애쓰시는 오진환 변호사님의 더한 발전을 기대해 봅니다. 전문 변호사를 만나다 리포터 유지혜였습니다.